할렐루야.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은혜로운 한날 되시기를 바라고요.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한날을 시작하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평안과 은혜가 넘치는 시간을 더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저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 세일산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두 번째 시간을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삼 절에 보니까 돌이켜서 북으로 아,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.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방향을 정해 주십니다. 어제 아침에 이 산을 두루 행하면서 왔다 갔다 한 게 오래됐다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인생의 과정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이고 결국은 아름다운 목적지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준비하시는 과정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. 오늘은 이제 돌이켜서 북으로 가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북쪽은 이스라엘 족속들이 나가는 과정에 에서의 후손들인 에돔 족속이 사는 땅이지요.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북으로 나가라 라고 하는 말은 에돔을 통과해서 가나안을 향해서 전진하라 라고 하는 명령이 됩니다. 수십 년 전에 제가 미국에 처음 왔을 때 유학생활 와가지고 어느 날 산타모니카 비치를 한번 나가본 일이 있습니다. 엘에이 다운타운 살 때였습니다. 비치에 나가봤는데 사람들이 많이 모여 앉아있는 자리에 있었는데 어디선가 익숙한 노래가 들립니다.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. 그 노래가 들리길래 찾아봤더니 한국분 두 분이 아, 앉아가지고 그 노래를 부르고 한 분은 울고 있고 한 분은 멀리 바다 멀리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옆에 가만히 가가지고 한국분이세요 라고 인사도 하고 대화하면서, 아, 왜 우세요? 그리고 왜 이 노래가 이렇게 참 좋네요 라고 했더니 우리 고향 땅에 가고 싶어요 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노래를 부르는데 그렇게 서럽게 들리는 노래를 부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참 미국에 이민 와가지고 힘드시고 어려운 과정을 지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일이 있습니다. 아마 그분들은 그저 지금 오래 지났으니까 지금쯤은 미국에서 자립도 하고 잘 살고 계실 줄 압니다. 우리 모두가 다 그러하는 것처럼 말입니다. 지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, 이 땅의 목적지를 정확히 알지 못하면 혼란스럽고 또 과거가 그립고 생각나고 하지요. 아마 그분들도 미국에 처음 와가지고 고생스러우니까 고향 생각하고 눈물로 그때 한숨을 짓던 시간이 아니었던가 싶습니다. 그러나 미국에 우리가 이민 왔다 할지라도 여기서 수십 년 살면서 오랫동안 살면서 이젠 자립하고 자식도 길렀고 재산도 만들고 이러면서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지요. 그런데 우리가 지금 마지막으로 또 바라보면서 가야 할 목적지가 있습니다. 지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, 항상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, 이 본향을 바라보고 살아야 하지요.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로부터 십육 절 말씀 보니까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본향 찾는 것을 나타냄이라. 저희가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돌아갈 기회가 있으려니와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. 히브리서 기자는 천국 본향에 대한 그러한 모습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땅에서 영원히 살려고 생각해서는 안 되겠지요. 이 땅에서 계속해서 두루 다니다가 끝나면 안 되지 않습니까? 바울도 지상을 살면서도 저 본향을 사모하며 살았습니다. 그래서 그가 간증한 고백이 뭡니까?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보니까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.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가릴지는 난 알지 못하겠다. 내가 이 두 사이에 끼었으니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것도 더욱 좋으나 내가 육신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해 더 유익할 수도 있다. 이런 말씀을 하잖아요. 예, 사도 바울의 첫 번째 간증, 내가 이 땅을 떠나 예수님과 함께 있을 욕심, 이것이 내게 참 중요한 것이다. 그 말은 천국 본향을 바라보면서 사는, 그리워하면서 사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얘기하는 거지요.
육신에 거하는 게 너희를 위해 더 좋다라고 말하는 것은 지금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너희들에게 아직도 내가 사명이 남아있기 까닭에 내가 좀 더 너희들과 있는 것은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 말이지요. 그러나 사도 바울의 간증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다가 그리스도께로 가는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하는 그 말을, 예수님과 함께 있을 욕심을 갖는 게 더 좋다라고 하는 그 말은 사도 바울의 간증입니다. 이 땅을 사는 성도들의 두 번째 교훈, 목표, 목적지를 향하여만 잘 달려가라 하시는 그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본향 천국을 바라보며 그리워하면서 달려가자라는 겁니다. 제가 맨 처음에 산타모니카에서 만났던 그 여자분 둘이서 울면서 고향 생각을 하면서 나의 살던 고향은 이런 노래를 불러가면서 울던 그 모습처럼 이제 우리가 이 땅을 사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서 마지막 천국을 사모하면서 천국 찬송도 많이 부르고 천국에 대한 성경 말씀과 간증도 자주 들으면서 지상에서의 고통을 이기고 이 땅의 삶을 마무리할 때까지 새 힘을 얻게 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압니다. 자, 목적지, 목표가 어딥니까? 천국 아닙니까? 잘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. 은혜로우신 하나님, 미국에 이민 와서 살면서 또 우리의 삶을 달려오면서 열심히 살았는데 이제 우리가 한날 한날 주님 나라로 돌아갈 그러한 일들이 앞에 놓여 있습니다. 천국을 사모하면서 주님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서 이 땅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목적지를 향하여서 잘 달려가기만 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고맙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